비 와? 비 온다고?
안 찍히는
찍히고 있다. 이렇게 한 광고 싶어. 난 도착이야! 부산이야! 바이크를 타고 서울로 갑니다. 화면 이상해.
왜 그래?
뭐지?
진동 때문에 그런가?
썸네일. 응원의 힘을 주십시오. 서울 도착입니다. 서울말 어렵지 않아요. <laughs> 은열아. 너 집 나와도 돼? 아 진짜 힘들다 근데. 한식집?
여기 바로 앞에 맨날 가는 데 있어.
야, 언니 저녁에 저녁쯤에 넘어오고 나는 죽겠나? 여기 서울이디 방심하면 안 된디. 오늘 백야드 빌더를 가기로 했는데 체력을 좀 끄집어 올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 아, 나 왜 멀쩡하지? 나 한 시간밖에 안 잤는데.
와, 난 지, 지금 뭐라, 뭐라도 뭘 먹든 뭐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은열아 잘 먹을게.
이 왁스는 안 나갈라나?
은열아 인사해. 백야드 빌더 도착. 이거 두 개는 샀는데 나머지 이런 물품들은 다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, 아 서비스? 기념품으로 다 주셨어요. 부산에서 왔다고. 아 영상이 잘 안 돼가지고 일부러 좀 안 남겼는데 백야드빌더 사장님 최고. 성지는 성지다.
형 양말도 다 신었어요?
음.
와.
현재 시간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. 계속 말하지만 고프로가 지금 엉망이라서 생존 신고를 남깁니다.
생존신고 let's go.
데우스 홍대점 잠깐 들렸다가 한 1시나 두 시쯤 출발할 예정인데 서울엔 지금 비가 와서 날씨가 흐려요. 도현아 컨디션 어때?
컨디션 good.
<laughs> Good.
어, direct direct.
<laughs> 여덟 시간 사십 분 했더라.
Direct go.
<laughs> 어, 씨.
와, 일 킬로그램 빠졌다.
나도 어제 일 킬로그램 빠졌더라. 일단 밥 먹고 또 영상이 잘 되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일어나라고 이은열 씻으라고.
나 아직도 뭐. 빼, 괜찮지 않나? 존나.
어, 난 좋던데.
저희.
돈가스? 아,
야, 남자들 먹는 거 다 먹어. <laughs> 돈가스 하면서 여기 보고 좀
돈가스 씨 일주일에 세 번씩 먹는데.
야, 얼큰해가지고.
한 라면 어떤데? 아, 오토바이 어, 이렇게 멀리 대놨었나?
그러게. 우리 이렇게 많이 내려왔다고?
좀 멀지 않아요?
왜 이렇게 멀어? <laughs> 근데 우리 어디 끌고 가는데?
아, 우리 장기네 아이가.
이제 안 찍히고 있어요 이제.
찍히고 있다.
찍히고 있다. 저 깜빡깜빡 한다
안 찍히고 있어요.
반짝반짝하잖아.
얘가.
유튜브 다 잘라주세요. 제 얼굴 나오는 거는.
탈영병입니다.
얼굴 나오는 건 다 잘라주세요. 저는 안 돼.
저는 동의를 다 받았고요. 제가 분명 디엠 날렸죠. <laughs> 유튜브 나와도 되냐고 했잖아요, 제가.
현열아, 그거 한번 해주라. 구독 좋아요.
아, 네. 짤, 짤, 짤.
한 번만 해줘.
구독 취소, 구독.
기다려.
현열아, 앞에 막 찍어도 된다.
안에 찍어도 돼요?
얘 존나 꺼.
여기가 홍대 입구요.
와, 바람 뭐? 와.
어, 바람 왜 이렇게 빡센데? 안.
아, 그런 거. 왜 일로 길을 안내해주지?
그러니까 나 그래서 일로 들어가길래.
형님, 우리 돌려서 니 올라가 있어라.
아.
오, 차도 정.
<laughs> 데우스 가고 있습니다. 밥 먹었고요. 비 오네요.
차도 와요. 아, 비, 비 줄기가 굵어지는데 느낌이.
전에 비 와?
아, 비 와도 출발합시다 그냥. 아, 큰일이네. 아, 비가, 비가 와가지고. 서울에서 비 조금 맞고 대구, 부산에서 비를 많이 맞겠는데. 지금 내려가는 코스를 짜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
진짜 살아서 가야 된다 우리 이제. 와, 나, 나 이거 똑같이 경험했거든.
여러분, 장거리 라이딩 할 때 휴대폰 꼭 챙기십시오. 우리 집 고양이.
아소라 바리바리야. 그쳤다. 비, 비 다 맞았다. 빤스 젖겠다. 세차는 이렇게 했다. 비 와? 비 온다고? 아,
또 많이 와.
이건 안 되는데.
야, 우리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다.
이제는 우리가 지체할 시간이 없다.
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. 앞으로 쭉쭉쭉.
가자! 와, 가자니까 더 오네.
가자, 이거 베리.
<laughs> 어, 근데 좀 심하게 오네. 어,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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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비 이제 끝인다. 아니, 소나기다.
아, 집에 좀 가자. <laughs> 일단 저희가 지금 출발을 바로 해야 되는데 비가 좀 많아. 비가 조금 그치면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쉣. 촬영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되면 할게요. 끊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어우, 짐이 많아도 지랄이다. 여기 어디지?
괴산?
여기 괴산, 충북 괴산. 여기 충북 괴산이고요. 저희가 온 지 한 세 시간쯤 됐네요. 협찬해주세요.
이게 최고대. 좀 춥다. 지금 십일 도거든. 아홉 시 이후에 십팔 도. 어제보다 춥진 않다.
여러분, 나 보고 싶었어요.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다섯 시 오십오 분. 힘을 주십시오. 이렇게 한 이십 초, 삼십 초 가는 것도 되게 소중할 때가 있다. 편집할 때. 그러니까 막상 우리가 이게 보는 거랑 또 집 가서 가만히 누워있을 때 전 영상 한번 딱 보면 와 이랬다고 하면서 새록새록 기억이 나. 와, 이거 이게 나올 것 같아서 담고 싶었어. 오케이, 천천히 하고. 아주 좋아. 영상 안정적. 여기 진짜 예쁘다. 와, 여기 진짜 역대급이다, 역대급.
날씨가 좀 쌀쌀하네요. 겨울이 안 끝나요.
여러분, 날씨 미쳤습니다. 이게 한국입니다, 여러분. 해외 갈 필요 없어요. Let's go, 완도.
보일지 안 보일지 안 보인다. <laughs>
여러분, 하지 마세요.
지금
야간 주행 하지 마세요.
저희 상주시고요. 복귀는 빠르게 할게요. 한 네 시간 남았어요.
네 시간 남았어.
파이팅! 오늘 한번 죽어보자! 주유하고 출발합니다.
Peace out.
전했는자. 오, 무서워. 이제 경주입니다, 여러분! <laughs> 너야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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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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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아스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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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니 혼자 임도 탔어요? <laughs> 와, 이렇게 혹독했습니다.
아우,
현위치 경주.
와, 형님 발 다 불었어요.
계속 비가 와가지고 모든 게 엉망입니다.
아,
컨디션 괜찮아?
어.
이제 두 시간 남았습니다. 두 시간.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배고파 죽겠다. 간다! 간다! 부산 도착이야! 부산이야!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양산입니다. 다 왔어요, 부산. 이십칠 킬로미터 남았대요. 다시 갑니다. 안녕.
이십 킬로미터 남았어요. 와,
와.
복귀하고 뭐 좀 시켜 먹고 마무리 잘 할게요. 나중에 저희 집 앞에 도착해서 도현이와 마지막 마무리도 찍겠습니다. 어? <laughs> 진짜 부산이다 진짜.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 십 분. 도현아, 다온이다. 다온이. 다온아. <laughs>
아, 오토바이 더러워진 거 봐.
마지막
아.
아휴, 한, 지금 한 오 일 노숙한 사람 같다.
도착을 했습니다.
얼, 얼굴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? <laughs> 오빠, 얼굴 새까만데 둘 다.
어.
아, 고생했다.
좋아요.
열한 시 사십오 분.
나 내 오토바이
뭐야 이게.
야, 근데 뭐 우유 있나? 도현아, 우리 해냈다. 진짜 해냈다.
난 아직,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, 여정이.
살 좀 빠진 것 같다. <laughs> 금방 가잖아.
어.
이 가방 안 남았어. 안 보이나?
다들 살이 좀 빠진 것 같다. <laughs>
우리 근데 밥을 한 시에 먹, 열두 시에 밥 먹고 한
그들 아무것도 안 먹었어?
아무것도 못.
발이 창백해.
오늘 예능캐라니까 진짜. 도현아, 네 소감 말해라. 갔다 온 소감.
그 일 박 이 일은 하지 마세요.
진짜 도전이랍시고 했지만 안 하는 걸 강추하지만 약간 도전 의식 있으신 분들 추천은 합니다. 날 좋은 날, 날씨 잘 보고.
구, 궁금한 사람은 해볼만해.
어, 진짜 궁금한 사람은 해볼만해.
궁금한 사람은 진짜 해볼만해.
근데 막 경치 이런 거 엄청 좋진 않아요. 근데 좀 감탄할 때도 있었긴 했는데 진짜
좋았어. 좋았어. 한 여덟 시간 중에 한 시간 정도는
좋았어. 총 구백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어요.
일 박 이 일 동안.
일 박 이 일 동안.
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갱 봐야 돼.
하나, 둘, 셋, 갱바.
하나, 둘, 셋, 갱바. <laughs> 잘 가느라 조심히 가.